와.
여러 마리가, 여러 마리가.
와!
와! 이거 지금 예술의 전당 가야 되는 거야.
와! 야, 진짜.
아닙니다.
이거 지금 예술의 전당 가야 돼, 예술의 전당.
야, 와.
카네기홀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오페라 하우스 거쳐가지고.
가야죠, 가야죠, 가야죠.
이거 좀 투어 가야 되는 거야, 예술의 전당 거쳐가지고.
와, 이거 뭐.
야, 중간에 막 그 벌들이 우가 뭐 이렇게, 그죠?
일부 이게 막 우.
네.
수많은 벌들이 나는 그, 와.
와. 자연의 소리를 좀 마음껏 <laughs> 표현해보고자 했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지금 이어서 계속.
야.
네.
계속해서 이제 베토벤의 8번, 8번.
오. 8번, 8번.
막 세 가지 소리가 나.
야, 두 분에게 박수 한번 주십시오.
아,
야, 아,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네. 성함이 석원 씨.
석원 씨,
야, 석원 씨하고 우리 형주 씨 두 분에게 박수. 야,
감사합니다.
아니 듣다가 그 생각이 들었어.
<laughs>
예전 마술 피리 부는 사나이가 진짜 이 정도 부럽겠구나.
네. 아, 진짜. 아, 그래, 따라갈 것 같아요, 지금 저희도.
안 그러면 따라갔겠어요? 아니 왜냐면은 진짜 신나서 그 진짜 피리 부는 사나이 따라갔을 것 같아.
와.
야, 우리 두 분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야,
아, 제가 근데 오늘 이제 여기 유퀴즈 나온다고 해서 좀 이제 유재석님하고 조세호님한테 좀 들려주고 <laughs> 싶은 연주를 준비를 했어요.
네, 네네. 뭐 어떤 겁니까?
급하게 이제 바로 들어보실까요? <laughs>
아,
아, 그럴까요?
아마
저희를 위한 겁니까?
저희를 위한 곡이에요?
예, 아신 노래일 거예요.
뭐가 또, 피리가 바뀌네.
아, 다르네.
네. 그 저희 학교에서 부는 소프라노 리코더 있잖아요.
아, 소프라노,
예.
조남지대? 혹시, 진짜?
한번 들어볼까요? 네.
진짜?
<laughs>
야, 아, 야, 오랜만에 듣네요.
이야, 야, 오랜만에 듣네, 진짜.
네. 야,
<laughs> 청하다.
아, 너무 싹 다 스매.
청하요. 아. 우후!
아,
이야. 오!
야,
아, 너무 좋다.
<laughs> 네, 급하게 준비했는데.
야, 사랑의 재개발. 아,
야, 진짜 가족 잔치에 형주 씨만 있으면 되네.
그치. 그 포켓에서 꺼내면 돼.
그냥 뭐 포켓 꺼내가지고 아유 저 큰아버지 뭐 하나 얘기해 보세요.
야,
제가 불어드릴게요.
아,
예, 아 우리 두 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아, 뭐 조세호 씨를 위한 거라고 했는데, 아, 그건
아,
제,
아니군요.
둘을 위해 딱
예.
예,
춤췄잖아요.
예, 혹시나, 춤췄네.
예.
흥겨운
아, 맞아, 춤췄어.
예, 예.
음악을 준비한 거라서.
아, 세호 씨도 그 단소를 좀 하신다고.
아, 근데 이 공연을 보고 제가 단소를, 제가 가끔 집에서 단소를,
<laughs>
아니 단소를 또 우리 저 세호가 저 제조꾼이에요, 우리 호세가.
아, 이거, 이거를 불어도 됩니까?
예, 한번 좀 예, 단소 갖고 왔죠?
진짜 좋으셨.
제가 이제 단소가 있긴 한데 이게 불어도 되나요?
아, 그럼 불어도 되죠.
아, 이거.
본인 건데요.
그 알아? 이게?
예, 그래 또 단소를, 예, 단소를 좀 하거든요.
쎄.
오.
독도아리랑. 그래도 꽤 하네. 독도야 간밤에 잘 있었느냐.
와. <laughs>
아.
근데 이거 듣고 하니까 약간 초라해지네.
<laughs>
죄송합니다.
세호야 간밤에 잘 있었느냐.
요 정도란 말이에요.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제가 아, 너무 떨리네요.
자, 일단 저희가 토크 세팅을 다시 하고요. 성훈 씨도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예.
고맙습니다.
오, 아이고.
아.
이거 뭐야?
어? 뭐야? 뭐야 이게? You kiss?